포괄임금 오남용에 대해서 이제 어떤 문제가 있냐, 일단 그리고 이게 포괄임금이 폐지가 될 수 있을까, 이런 내용을 한번 다뤄봤는데, 일단 우리나라 노동법의 기본 원칙은 무노동 무임금 원칙이죠. 그래서 이, 일을 안 했으면 돈을 안 받는 것이고 일을 했으면 돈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임금은 근로시간에 비례해서 지급이 되고 계산이 되기 때문에 근로기준법에서는 가산임금 여덟 시간을 넘, 넘거나 야간 근로, 휴일 근로를 토대로 장시간 근로나 좀 일과 생활을 균형을 억제하는 부분을 좀 제거하고자 하는 내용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과 배치되는 게 지금 포괄임금 제도죠. 그 포괄임금제가 쓰는 배경이 결국 계산이 편하다. 추가적인 계산을 할 필요 없이 그냥 일정액을 줄 수 있으니까 그런 계산이 편하다. 그 초과 근로는 어차피 예정, 예정되어 있으니까 미리 넣어서 주겠다. 이런 내용 등으로 해서 포괄임금제가 좀 많이 확산이 되었어요. 네. 이건 사실 뭐 제가 노무사가 되었을 때도 이미 포괄임금, 이런 형태의 포괄임금제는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만연해 있었다라고 봐야겠죠. 우리나라 노동, 노동계에서. 그래서 이제 이런 그런 유형으로는 뭐 어떤 유형이냐, 이제 진정 포괄임금과 고정 오티가 있습니다. 이 해당 내용의 성격은 이제 제가 다음 장에서 한번 비교가 될 수 있을 것이고, 이제 포괄임금제가 어떤 문제, 문제점을 가지고 있냐, 결국에는 이제 장시간 근로를 고착화하는 문제가 있고, 이제 임금에 체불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문제가 되는 포괄임금제가 폐지될 수 있을까? 그 전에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이제 포괄임금제 사업, 사업장 지도 지침 내용이 들어가서 뭐 나왔다가 바로 폐지가 된 내용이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좀 폐지가 어렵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노동계나 이제 정의당 쪽에서는 이제 포괄임금제를 폐지 요구하고 그런, 그런 근로계약을 반대하는 입법을 발의를 하고 있는데, 포괄임금제를 폐지했을 때 발생하는 문제점들이 없지 않죠. 뭐 근로시간 산정이 어려운 근로자들에게는 어떻게 임금을 지급할 것이고, 어, 현실적으로 고정 오티가 빠진다고 하면은 임금이 삭감될 수도 있는 건데, 임금 삭감을 과연 사용자나 노동자 간에 이게 원만한 협의가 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노동부에서는 이제 근로감독 등을 통해서 임금을 지급하는 방향으로, 임금을 지급하는 쪽으로 지도 개선을 하자. 이게 좀 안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포괄임금 오남용에 대해서는 이제 좀 올해 근로감독의 주된 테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러면 포괄임금과 고정 오티 근로계약의 좀 비교를, 비교점을 한번 찾아보, 찾아보면은 고정 오티 근로계약 계약은 일단 연장 근로를 사전에 약정하고 그에 상응하는 임금을 지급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나, 우리가 포괄임금으로 인식하고 있는 대부분이 이 고정 오티 근로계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사업장이 이 고정 오티 근로계약을 운영하고 있고, 뭐 고정 오티 근로계약은 결국 최저임금 또는 이제 법정 가산임금에 위반되지 않으면 유효한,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고정 오티 근로계약은 어떻게 지급이 돼야 되냐? 어, 임, 약정된 연장근로, 약정된 연장근로가 없다 하더라도 약정된 임금은 지급되어야 되고, 약정된 연장근로를 초과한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임금을 지급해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기본급이 이백구만 원이고 일주 다섯 시간으로 월 매월 삼십이만 오천 원을 받는 계약을 했는데, 만약에 이게 일주 다섯 시간이면 월 이십일 시간 정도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월 이십팔 시간을 했다. 그럼 일곱 시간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지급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이제 이게 올바른 고정 오티 근로계약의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포괄임금 근로계약은 근로시간 산정이 어려운 경우에 일정액을 법정수당 개념으로 지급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우는 근로시간 산정이 어려운 경우에 제한적으로 유효하고, 어, 근로시간 산정이 어렵기 때문에 인정이 제한적으로 인정되는 데서 추가적인 임금 지급 의무, 의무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기본급 이백오십만 원 법정 대수당 포함되어 있다. 이 내용이 되어 있으면은 사실 근로시간 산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더 추가적인 지, 그 계약 임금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다면 이게 유효하려면 결국 근로시간 산정이 어려워야겠죠. 네. 그래서 이제 포괄임금 근로감독이 이제 주된 테마가 되었을 때 사업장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사실은 뭐 고정 오티 같은 경우는 좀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로계약서에 반영된 고정 오티 반영 시간과 실제 근로시간을 비교해서 추가 지급 여부를 결, 결정하면 되는데, 이런 경우는 아무래도 회사가 출퇴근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연장근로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괄임금, 진정 포괄임금으로 보는 사업장에 운영하고 있는 사업장은 포괄임금이 성립돼야겠죠. 네. 근로시간 산정이 어려운 거죠. 근로시간 산정이 어려운 직군은 이제 직무 중심으로 두 개가, 두 개가 있겠죠. 세 개가 있겠죠. 근로기준법 제오십팔 조에서 이제 간주 또는 재량 근로시간 대상자들은 근로시간을 특별히 산정하지 않고 그냥 이런 우리가 약정한 시간으로 간주하겠다 이 내용이라서, 이 내용은 이제 실제 근로시간 관계없이 간주한 근로시간을 계산하는 하는 내용인 거고, 그래서 포괄임금이 성립될 수 있는 직무죠. 그리고 근로기준법 제육십삼 조 적용되는 분들은 어, 근로시간을 관리를 안 하겠다는 적용이 제외되는 부분, 부분이기 때문에 어, 포괄임금이 인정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두 번째가 이제 근로자에게 불리함이 없고 정당하다고 비추어져야 된다. 결국 제가 여기 임금의 절대치라고 써놨는데 이런 포괄임금을 성립했는데 매월 이백만 원만 준다. 지금 우리나라 최저임금이 이백, 이백일만 원이죠. 최저임금도 안 되는 이백만 원만 준다. 이거는 근로자에게 불리한, 불리하고 정당하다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임금의 절대치가 사실 근로시간 산정이 어렵다라는 거는 어, 근로시간이 좀 많다라는 것을 좀 간주하는 측면에서 이분의, 이분들이 하는 업무의 양이나 난이, 난이도를 봤을 때 이 절대치가 뭐 삼백만 원, 그 이상 혹은 그 이상 뭐 이 정도가 되었을 때 포괄임금으로 좀 인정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